저희는 뭐 지금 해가지고 시 쪽에서 말씀하시기는 뭐 적환장 업무를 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과업을 줬었어요. 그거를 수행, 그 이행을 해가지고 적환장 그 매트리스 작업하고 다 끝내놓으니까 그 예전에 그 과업을 알아보고 알아보려고 했으면은 그 사정을 알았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내용을 알고서도 그 자기는 그걸 쳐야 되는 목적으로 저희를 이용한 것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지금에 와서는 뭐, 뭐 과로조도 나왔다가 뭐 했다가 하니까 다 안 된다는 거죠. 저희는 억울하고 이걸 받아들일 수 없는 입장이죠.
네네. 네네.
일월 삼십일일부터 천막 농성을 시작해서 오늘까지 백칠십구 일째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가 십일 차 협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결과물도 나오질 않고 오늘 거의 최종 협상한 걸로 거의 끝났고요. 그 결과는 어, 강제적으로 팔월 일일부터 저희를 유급휴직한다고 결정이 났습니다. 그 유급휴직을 강제적으로 하는 명분은 지금 사회 분위기상 해고는 시킬 수 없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스스로 저희가 그만두게끔 만들려고 하는 그런 계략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더 이상 이제 지금까지는 참고 버텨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저희도 수수방관하고 있지 않겠습니다.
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어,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을 해야죠.
네네.
시민들 분들도 동원하고 정치인들도 동원하고 기자들도 동원하고 그렇게 해서 싸워 나가겠습니다.